갑니다. 일동 갑니다.
날 좀 놓아줘, 날 좀 놓아줘요. 마음이 가는 대로. 마음이 가는 대로. 오늘을 놓치지 마.
하나, 둘, 셋, 넷.
묻어둔 바람들을 펼쳐봐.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칠 번, 둘, 셋, 넷. 둘, 셋, 넷. 영, 셋, 넷. 팔, 사, 사, 사,
하나씩 이뤄봐. 마음이 가는 대로. 마음이 가는 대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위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위로. 쿵, 둘, 셋, 넷.
날 좀 놓아줘, 날 좀 놓아줘요.
둘, 셋,
마음이 가는 대로.
하나, 둘, 셋, 넷. 둘, 둘, 넘겨서
마음이 가는 대로.
뒤로 넘겨. 쿵, 쿵,
머리에 떠올리며 자신을 탓하지 마.
셋, 넷. 하나,
묻어둔 바람들을 펼쳐봐.
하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셋, 넷. 둘, 셋, 넷.
소용없어.
팔 번.
너의 바람들을 하나씩 이뤄봐. 마음이 가는 대로.
따라 쿵파 쿵따라 쿵따라 또 갑니다.
마음이 가는 대로.
느리게 느리게 셋, 넷, 둘, 셋, 헐. 하나, 둘, 셋, 헐. 위로 두 번 마시고 두 번.
마음이 가는 대로. 마음이 가는 대로.
다시 두 번. 쿵파 안 넘기고 쿵파다. 자, 넘겨요.
마음이 가는 대로.
쿵파. 세 다리 쿵파라 쿵파라 쿵파 치고 넘기고 더 밖에 더 더 더 더 더.
마음이 가는 대로.
하나, 둘, 셋, 넷. 예, 노래는 한수성, 그리고 제목은 Yolo. 뜻은 인생은 단 한 번. 예, 우리 기초 장단이에요. 네, 아까 제가 실수로 여기서 안 넘겨, 넘기지 말아야 되는데 넘겼죠? 어, 옆에 보다가 제가 어, 그래서 그러셨구나.
아니, 나는 이게 안 보이니까 선생님 보고 하는 거예요.
어, 그래서 그쪽 보다가 예, 이거 보고 열심히 연습하시면 됩니다.
이게 네, 알았습니다.
예, 기본박, 기본 기초, 왕 기초분들 거.